사모님 가방 너무 이뻐요. 물방개 가방이야? 얘 슬슬 파밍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아, 근데 총이 없을 것 같아, 근처에.
님,
이번엔 갔어요, 어디.
아, 그 클랜 이름 물어볼라 했었는데, 지금 카톡 가지고.
왜요, 왜요?
망했어.
아, 클랜 이름이요?
네,
<clears throat>
아, 그, 톡이 아니면 클랜이요?
그, 클랜이요.
꼭 클랜이라고?
네.
클랜은 여자 좋아해요인데?
아, 카톡 그 그룹 챗, 아까 그거. 말해,
망했어요. 망했어.
망했어요요?
망했어.
아,
이거요. 제가 지금 쳤어요. 이거예요.
아, 네네네네.
어.
아, 총알 없어, 어떡해. <laughs> 나 들었다.
저 충전,
나 들었다. 농민봉기야?
아니, 미쳤.
<laughs> 아, 나 진짜 미안해요, 내가. 이거 돌아서 저쪽 돌아요, 돌아서, 돌아가서. 음. 여기 총 있겠지, 여기. 없어요? 4번님 시실 텐데, 아마.
4번님 있어요, 지금?
네, 저 있는데, 못 찾겠어요.
못 찾겠다고요?
그 방장 이름이 나는 신이다인 방 찾으면 돼요.
네.
네.
방장 이름이 나는 신이다예요.
그, 제 검색하고 최근 들어가서 그 그룹 최근 들어가서 보다 보면 나는 신이다 그거 있어요.
음.
방장.
사람 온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못해, 못해.
못해, 못해?
음,
아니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설마, 설마 못하겠어.
못해, 못해. <laughs>
따라하지 마.
못해, 못해, 못해.
어제 나 버린 주제. 솔직히 인정해요, 안 해요?
안 해요. 아, 맞다. 우리 오늘 새 친구 구해야 됨.
왜? <clears throat> 온다. 두 명이다.
어, 저기 있다.
들켰어. 이제 그림자, 그림자 보인다. 뭐, 쏴, 쏴.
오,
멋있어.
아니, 그럼 4번님, 그 뭐지?
네.
이따가 이거 이 판 끝나고 저한테 그거 카톡 아이디 보내주세요.
아, 어떻게 보내요?
채팅으로.
그 채팅, 채팅.
아, 네네네.
아직도 못 찾았어요?
네, 제가 컴맹이라서.
아,
그냥 제가 링크 드릴게요, 링크.
링크.
네.
어?
멋있어, 4번님 너무.
우와.
와, 다 잡았어.
우와.
이제 자살하면 되겠다, 이제. 다음. <laughs> 인성질하네.
이제 수류탄 터트려요, 그냥.
왜 그래요? 기껏 살아남은 사람한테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진짜요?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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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음.
<laughs>
아, 배고파.
뭐 먹어요?
뭐 먹지? 먹을 게 없어. 막판이라고요?
아, 나가셔야 된다고 했지.
누, 누구 맘대로요? 학원 가야 돼요? 여보세요?
어, 어디, 아, 씨, 네네, 간대요. 순천인가? 가신대요.
순천,
아씨.
먹을 거 없냐? 아, 너무 습해. 아, 미치겠다.
오.
뭐 데워 먹어요?
네?
뭐 데워 먹어요?
아, 저 안 먹어요. 저 뭐만 하면 먹는 줄 아나.
전자레인지 키는 소리 났는데? 전자레인지 키는 소리 났는데?
아니, 아니.
맞다.
뭐 먹는 게 아니라 에어컨 소리예요.
네. 아, 에어컨 틀어요?
아, 부럽다.
부자시네요.
부럽죠.
전 지금 선풍기, <laughs> 전 지금 선풍기 넘는데 지금.
탄산수로 버티는데.
<laughs>
지금 선풍기는 빨래 건조대 앞에 있어요. 빨래 안 마른다고 엄마가 건드리지 말래요. 제가 빨래보다 서열이 낮아요.
그럴 수 있죠. 전 강아지보다 낮아요.
네, 알고 있었어요. <laughs> 울어요?
아, 네?
운다. 2번 운다.
아니, 저기요.
저기요.
제가 뭐만 하면 우는 사람인 줄 아나.
네.
부관님,
저요?
네.
왜요?
그 카톡 아이디 지금 보내드릴까요? 그냥?
네네.
네, 보냈어요.
와, 복잡해. 뭐 먹지, 진짜? 으짜짜짜짜짜짜. <clears throat>
어, 저 지금 톡 보냈는데 그거 맞아요?
잠시만요.
톡 하나 갔죠? 맞나?
아, 네, 왔어요.
맞죠? 그럼 링크 바로 보낼게요.
네.
<clears throat> 짜짜짜. 아버님, 친구예요, 저랑.
네. 네?
저랑 친구예요.
안 돼요!
친구예요.
안 돼요!
쟤랑 친구하지 말고 저랑 친구예요.
저랑 해요.
쟤랑 친구하면 밤새 시달려요. 진짜, 제 잠 안 자요.
오, 오. 우와, 우와, 우와.
멋있어.
우와.
집게 어딨지?
뭐 먹어?
뭐 구워 먹게.
뭐 먹어?
빨리 사진 찍어서 보여줄게.
어?
뭐 구워 먹게.
와, 나도 줘.
아니야. 아, 묻었어, 손에. 초등학교 때 엄청 먹었던 건데, 이거. 4번님 뭐 먹어요?
저 그 양념 감자요.
아, 그럴 것 같았어요. 뭐 흔드시길래.
<laughs>
맛있게 먹어요.
네.
네.
<laughs>
<laughs>
새참님 빨리 가서 저분이랑 인사해요. 네.
4번님, 4번님 안, 이거 저희 방 들어오시면요.
네. 네네.
장기자랑 해야 돼요. 알아요?
아,
네. 춤 노래 뭐 하시겠어요?
네, 해야 돼요.
춤 노래 중에.
어,
네.
아이, 아이, 뭐지? 저는 거기 들어가서 저는 장기자랑 춤했고, 1번님은 노래했어요.
네. 맞아요.
4번님도 하셔야 돼요.
네.
아,
네.
<laughs>
뭐 해야 되지?
네, 꼬시면 나와도 돼요.
아, <laughs> 아니,
아, 아니, 아니. 말을 왜 그렇게 해요?
왜? 말 얼마나 이쁘게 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힘을 내, 힘을 내, 힘을 내, 힘을 내, 힘을 내. 살았어. 대단해.
혹시 노래 부르는 거 굳이 한국어야 돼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아무거나. 정성이 담겨 있으면 돼요.
어,
정성만.
그러면은 그 제가 그 전에 그 학교 처음 왔을 때 그 좋아했던 애가 있었는데,
네. 네. 좋아했던 애가 있었다고요?
네,
네네.
그 뭐지? 그 저희 학교가 국제학교라서 무슨 음악 교실이에요.
오, 네, 네네.
그 거기서 기말 시험으로 본 앞에서 옷 맞춰서 그 노래 불렀는데
네.
아, 아이고.
네네.
그때 부른 노래를 스피커로 켜서.